여성 고객님들 잘 들어보세요. 여성분 고객님들 중에서요, 그 자궁 쪽에 자궁경부 이형성증을 전기소작술로 치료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자궁 내에 있는 결함이나 뭐 종양 같은 거를 쉽게 태우는 거예요. 레이저는 레이저로 태우고 전기는 지져서 태우는 거죠. 근데 지져서 태우는데 수술로 인정이 될까요? 자, 보험에서 얘기하는 수술의 정의는요, 절단, 적재, 적출 등의 행위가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 지지는 거는 그 행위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보험회사에서 수술로 인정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약관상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신의료기술평가위원회에 등록되어 있는 수술 기법은 수술로 인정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제가 제 가족 중에 한 분이 똑같은 자궁경부 이형성증으로 인해서 전기소작술을 진행을 했는데 어디 손해보험에서는 수술비 지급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찾아서 다시 손해보험 심사팀에 반박을 했더니 수술비가 지급이 됐습니다. 일종 수술비도 지급이 되고요. 손해보험의 특정질병 수술비 백십구 대나 백이십 대 특정질병 수술비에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은 최대 백만 원까지도 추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요즘에는 자궁경부 이형성증으로 검사 받으신 분들이 되게 많으시니까요. 이거를 통해서 전기 소작술을 하시는 고객님이 있다고 가정하시면요, 반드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종수술, 특정질병 수술비 다 하시면 최대 이백만 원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